코로나 전만 하더라도 그 컨텐츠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이런 컨텐츠를 즐기면서 달릴 수 있다라는 거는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이런 힐링 드라이빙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을의 정취 좀 해볼까요? 자, 여기도 지금 코너를 얘가 돌아 나가는데 얘 지금 꺾는 거 보세요. 네. 베이스가 정말 웅장합니다. 네, 지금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를 지금 듣고 계세요. 드라이빙을 하게 되면은 조작부가 딱 그 제 위치가 있기 때문에 손을 뻗으면 딱 거기에 있습니다. 예전 그랜저는 이게 아주 깊숙이 파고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그 위치에 지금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ambient 컬러가 지금 레드 컬러잖아요. 근데 이 컬러는 전부 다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뭐 여름밤에 휴식 좀 들어볼까요? 네, 차에 대한 안정감도 되게 우수한 그런 모델입니다. 아, 그래서 서스펜션 부분들뿐만 아니라 차선 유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말 아주 잘 잡아줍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주행할 수가 있고, 이 형태가 뭐 쏘렌토하고 비교하는 부분들이 어떤 그 쏘렌토는 이제 어, 유러피안 스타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차량에 대한 뭐 대중적인 안정감이 되게 우수하고 이렇게 하, 하겠지만 에스유브이에 가장 적합한 모델은 이 바로 이 디올뉴 싼타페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국산 차량뿐만 아니라 수입차를 통틀어 가지고 이런 부드러운 질감을 만들어내는 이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려면 상당히 고가이어야 되거든요, 차량 가격이. 네, 그렇지 않으면 이전 컨디션을 만들 수가 없는데 지금 이 차가 사천팔백오십삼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풀 옵션을 다 넣어서 캘리그래피 상황에서 사천팔백오십삼만 원 차량, 차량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가격으로 요런, 어, 주행 질감을 맛볼 수 있는 차량을, 어, 고른다고 한다면 싼타페가 가장 적합하다. 수입차랑 비교했을 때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게 아주 부드럽고 편안하고 그 내가 탈 수 있는 모든 컴포트한 거를 모두 다 차가 알아서 챙겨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주변에서 만약에 추천을 중형 에스유브이 만약에 해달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느끼는, 어, 느낌이 볼보의 엑스씨 육십하고 엑스씨 구십 그 사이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더 편안하고, 그리고 이 가솔린이기 때문에 예, 주행할 때 이, 어, 안정감이라든지 안쪽으로 들어오는 구동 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 그립감이라든지 그다음에 편안함, 그리고, 어, 보통, 어, 운전을 하다 보면은 오른쪽 다리의 무릎이 옆, 옆에 센터에 잡아주는 이 구조물하고 이렇게 맞닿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무릎이 약간 까칠까칠해지는 아주 기분 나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무릎의 위치에서 최대한 어, 보호를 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주행할 때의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되게 그 부드럽게 잘 잡아주는 그런 부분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에서 중형 에스유브이 뭐 추천할 만한 차를 좀 골라달라고 한다면 첫 번째, 어, 일 순위로 바로 이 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에스유브이 나온 차 중에서 가장 우수한 그런 느낌과 질감과 소재의 마감 아주 우수하게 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laughs> 낮춰야 돼요. 네. 차량 가격을 할인을 많이 해줘서 누구나 다 이 싼타페에 대해서 접근하기 용이한 가격으로 내려야 되는데, 지금 워낙 차량 부품 가격이 많이 올라가고 더 이상의 디스카운트는 아마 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그 중고차 시장에서 많이 나오게 된다면 차량 그 감가상각도 그렇게 많이 될 것 같지 않습니다. 현재 제가 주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연비가 지금 십 점 육입니다. 십 점 육. 네. 십 점 육을 지금 제가 달리고 있어요. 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에코 모드로 아주 기분 좋은 드라이빙을, 어, 시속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를 밟았음에도, 어, 이 가솔린 이 점 오 가지고 지금 십 점 오가 나온다는 거, 이 덩치에 아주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우수하게 세팅되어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차가 그 열역학에서 보게 되면 모든 기계라든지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열이 많이 오르게 되면 연비에 대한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고속을 달리거나 뭐 에어컨을 킬 때나 할 때는 그 에어플랫이 열려서 그 앞에 전방으로 들어오는 시원한 바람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에어플랫이 오픈되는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아주 우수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연비 효율 같은 경우에도 그 뻥 연비가 아닙니다. 네, 진짜 이, 어, 에코 모드 상황하고 이 형태로 됐을 때는 충분히, 어, 연비가 리터당 십 킬로미터는 충분히 나오는 영상을 지금 보시는데요. 여기 지금 포지셔닝 램프 이렇게 들어오죠. 네. 포지셔닝 램프가 이렇게 쭉 들어오고, 멀리서 보게 되면은 그 되게 어떤 그 작품을 이렇게 조각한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네, 이런 완성도, 이런, 어, 표면의 완성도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무광으로 지금 세팅되어 있는 건데요. 네, 여기가 마치 무슨 뭐 그 뽀사시한 포토샵으로 뭔가 작업을 한 듯한 느낌으로 이 양각과 음각의 조화에 따라서 이렇게 지금 컨트라스트가 대조가 되고 있는데, 색깔이 지금 이렇게 크리미 화이트로 똑같은 색상이거든요. 근데 이 표면 처리를 워낙 잘 해놓고 그 클리어 처리를 많이 잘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양각 처리에 따라서 이게 지금 컨트라스트가 전혀 다른 컬러로 좀 보이는 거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도 마감이 아주 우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roof rack도 이 차는 블랙 에디션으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블랙 잉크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분리가 돼서 되고, 여기 지금 파킹, 네, 그 다음에 홀드 기능을 이렇게 부여되고, 이거 조각을 앵글 값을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이렇게 네, 에르고 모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되게, 되게 푹신푹신하죠? 쿠션감이 네, 상당합니다. 네, 아주 쿠션감이 우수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가죽 소재도 아주 좋아요. 눌렀을 때 복원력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이쪽에는 네, 십이 볼트 되어 있고, 여기 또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델이기 때문에 어, 팰리세이드를 압도하는 그런 완성도, 그런 부분들을 참 그 수요가 원하는 형태의 퀄리티를 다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웨이드로 마감 처리가 다 되어 있고, 네, 여기서 어, 선루프를 열게 되면은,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저기 가림막은 이렇게 오픈을 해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이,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되게 많이 있고, 이, 이 저는 이 도어 자체의 완성도가 정말 아주 우수하다는 걸 높이 평가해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도, 어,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지상고가 아, 꽤 높아요. 높아서 여기 지금 싼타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어, 여백을 이 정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팍 치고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싼타페 형태도 있고, 여기도 어, 카메라 렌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히든으로 네, 지금 윈도우 브러쉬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걸 지금 자꾸 올라가는 예, 형태로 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아, 이 도어 두께 한번 보세요. 네, 정말 두껍죠? 네, 이 정도 두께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부분들이 되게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이 차량의 요게 폐곡화된 요 부분도 완성도가 되게 높고, 요것도 컬러가 요것마저도 Black Ink Edition으로 다 신경을 이렇게 써줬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Black Ink Edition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차는 이런 식으로 옛날 구닥다리 형태로 이렇게 막 수동으로 접고 된 방식이 아니라 다 전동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네, 누르면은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 얘도 높이가 올라가는 거 보시죠. 네. 얘가 지금 올라가면서 얘 자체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네, 공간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옆에 이렇게 앉게 되면은 네, 그리고 여기가 거의 백 퍼센트 완전한 평탄화가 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주차장에서 보여드린 그 씬처럼 네, 이 정도 공간을 충분히 완성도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지금 이걸 눌러서 이 정도 공간으로 어, 해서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평의 느낌과 그다음에 어떤 직각에 대한 사, 어, 부분들, 이 부분을 전부 다 신경 써서 팰리세이드하고는 좀 결이 다르죠. 네, 이렇게 아래 떨어지는 H 로고를 마련해서 부분들이 있는데, 네, 완전히 무슨 탱크 문을 열고 닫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쿵 소리가 되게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네, 아주 직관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가 거의 직선이잖아요. 네, 거의 이렇게 뚝 떨어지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더 에스유브이 아주 단단한 느낌이 아주 잘 듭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갈 수 있는 이렇게 장치가 따로 이렇게 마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에어 벤트가 또 있어요. 좌우측에 B 필러에. 여기에는 에어 벤트가 없는 부분들은 이제 여기 있는 것보다 이쪽으로 했을 때 공간의 효율성이 더 좋거든요. 에어가, 공기가 이런 식으로 돌아나가기 때문에 있습니다.
어, 어, 테일게이트의 활용성이죠. 테일게이트의 활용성을 만들어서 테일게이트를 디자인하고 전면부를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열게 되면은 네, 공간에 대한 여유로움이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아주 확연하게 이렇게 나오, 나오죠. 네, 그리고 이만큼에서 수납 공간이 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누르면은 제가 자, 저, 자동으로 저렇게 떨어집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여기 버튼 있죠? 네. 이렇게 하면은 전동으로 다 이렇게 처리가 돼요. 이 전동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삼 열에 대한 안정감이나 여유로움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여기도 최대한 여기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어, 전동에서 삼 열을 앉게 되면은 머리가 닿는 부분들이 너무 낮아서 될 수가 있는데 이게 최대한 높여줬습니다. 이것도 배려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어, 테일게이트를 닫게 되면은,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제가 삼 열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육 인승이 정말 진정한 육 인승인지, 성인 백팔십삼이 앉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활용을 해도 삼 열에서 저쪽 그 일 열까지의 이 깊이감이 상당합니다. 근데 아주 시원하게 나와요. 네, 이벤트가 여기 위치하다 보니까 편안하고, 여기다가 그냥 주스나 이런 컵홀더 이렇게 딱 넣기에도 적당한 위치에, 제 위치에 이런 게 가지런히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되어 있고, 여기도 스피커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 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전동으로 열고 이렇게 닫는 부분들 한 번 더 누르면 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예, 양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전체가 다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 공간이 네, 진짜 아주 넓은 거죠. 그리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또 히든 공간으로 이 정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작은 백 한 두 개, 세 개 정도 놓을 수 있을 정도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네, 이 방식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여기는 이제 reflector 형태로 좀 들어가고, 아래쪽에 이렇게 비상등을 켰을 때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 서스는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제가 서스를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는데, 저기 보면은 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네, 아주 시원시원하게 어, 에어컨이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roof rack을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네, 이렇게 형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들도 마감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어 지느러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픽틱이고 자, H가 이렇게 펴집니다. 시그널 켰을 때 되게 색깔이 예쁘죠? 네, 호박 색깔인데 정말 아주 예쁘게 잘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에어 인테이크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약간 허당이긴 합니다. 이게 많이 좀 흔들리죠? 네, 이쪽으로 보게 되면, 근데 이거는 범퍼가 깨지도, 깨지라고 만든 거지 범퍼가 단단하게 만들면 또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많이 좀 움푹움푹 움직이는 부분들은 있네요. 어. 여기 보면은 네, 지금 에어 커튼이 지금 올라간 거예요. 네, 이렇게 원래 열려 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은 에어컨이 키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서 어, 바람을 최대한 많이 흡입할 수 있도록 지금 이렇게 오픈이 된 거죠. 오픈됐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마련이 됩니다. 네, 지금 닫혔죠? 네, 이 부분이 닫. 네, 시동을 키면은 해서 네, 다시 이렇게 올리죠. 이 정도의 조명을 해가지고 여기 이게 바로 지금 응축기예요, 응축기. 네, 그래서 요 부분을 라디에이터 그릴로 말씀하시는데 이게 아니고 요거 이제 응축기입니다. 응축기를 통해서 바로 시원하게 이제 바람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셨고, 요것도 변화를 줬어요. 예전에는 되게 못생긴 디귿자 형태로 해가지고 직각으로 들어갔는데 요런 부분들에도 변경이 되어 있고, 지금 이런 퀄리티도 되게 우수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닫게 되면은 네, 이거, 이거는 수동으로 이렇게 닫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스오에스 이렇게 누르게 되고요. 카메라, 빌트인 캠 이렇게 해서 음성 인식이 됩니다.
자,
내일 날씨 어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음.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여기에서 이걸 누르면은 음성인식. 내일 날씨 어때?
내일 탄현면은 오전에는 흐리다 비가 오고 오후에는 맑겠어요.
네, 되게 아주 똑똑한, 네, 그런 부분이고요.
최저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 낮은 이십이 도고 최고기온은 이 도 높은 삼십 도예요.
그래서 이것도 터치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이에요. 우산 챙기는 거 잊지 마세요.
완성도가 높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는 여기 이렇게 꽂는 형태입니다. 네, 하이패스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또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습니다. 이런 것도 이쪽에서 풍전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렇게 한번 더 덧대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지금 이, 이 거울도 되게 크죠. 옛날에는 좀 작은 거울을 쓰고 있었는데 큼지막한 거울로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 이쪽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네, 디지털로 이렇게 변경이 되죠. 네. 그리고 이걸 눌러서, 예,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아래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일반 미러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은 모니터가 되는 거죠. 모니터가 돼서, 근데 이 두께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아주 어, borderless 방식으로 이렇게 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아주 잘 만든 형태고요. 어, 기능은 두 가지 기능입니다. 조명을 밝기 조절할 수 있는 것과 그다음에 위치 조절, 카메라의 위치 조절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지금 테일게이트 뒷면에 있는, 에, 그 렌즈를 통해서 이렇게 구현이 되는 겁니다.